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경기도 평택 화양지구에서 일반 아파트 분양을 하는 서희스타힐스 센트럴파크2차 아파트 홍보관 현장에 왔습니다. 여기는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 현재 선착순으로 동호수 지정계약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회사에서 분양 조건을 파격적으로 바꾸었습니다. 우선 축하금으로 1,500만 원을 갖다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발코니 확장도 무상으로 제공을 하며 계약금 중도금 전액 이자 지원한다고 하니 정말 분양받기에 좋은 조건인 것 같습니다. 평택은 현재 개발의 축이 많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지제역에서 안중역으로, 고덕신도시에서 서평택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이제 참고로 저는 공인중개사로서 전국에 있는 아파트 분양 현장을 소개합니다. 구독을 누르시고 계속해서 영상을 시청하신다면은 돈된 아파트 분양 현장 정보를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뒤에 보시면 이제 모형도가 있는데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지하 2층에서 지상 29층 규모의 아파트이며 8개 동으로 구성이 됩니다. 전용면적 59타입, 84타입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아파트 총 815세대 분양하고요. 아파트 단지는 남향 위주로 배치를 해서 통풍과 채광도 우수하고 지상에는 또 차가 없는 공원형 아파트로 조성한다고 합니다. 또한 아파트 단지에서 걸어서 통학이 가능한 초중고가 모두 다 있습니다. 화양 1초등학교, 화양 1중학교, 화양 1고등학교가 있는 원스톱 학세권 아파트입니다. 서희스타힐스 센트럴파크2차가 있는 화양지구에는 평택시청 안중출장소 이전과 안중 레포츠 공원 조성으로 삶의 질도 향상될 것입니다. 교통편도 나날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서해선 안중역이 개통되어서 지금 운행 중에 있으며 서울까지 30분에서 40분으로 출퇴근이 가능합니다. 포승과 평택 단선철도가 또 조기 착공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제가 지도를 보면서 주변 환경과 교통을 정말 눈으로 한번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도 앞에 왔습니다. 직관적으로 간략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여기가 평택 화양지구의 현장 위치도입니다. 보시면 평택 화양지구에 여기에 3블록에 서희스타힐스 센트럴파크2차의 현장 위치가 있습니다. 안중역이 예정이라고 돼 있지만 예정 아니고 지금 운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 그 황해 경제자유구역이랑 여기 포승지구 그리고 원정지구 다 국가산업단지이기 때문에요. 직주근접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서해대교가 여기 있고 서해안 복선전철도 그 조기 개통이 아니라 조기에 착공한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주변의 교통 환경은 나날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계속해서 평택 화양지구는 아파트 인구수가 계속 유입되기 때문에요.
미니 신도시로 탈바꿈할 것입니다. 이제는 유니트를 보면서 계속 또 설명해 보겠습니다. 5구 타입 보시겠습니다. 같이 들어가서 보시죠. 방 3개, 화장실 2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거실을 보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반대편에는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 주방은 일하기 편하게 일자형으로 동선이 되어 있고 환기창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바로 옆에는 세탁실 및 다용도실. 그리고 또 다른 주방 맞은편에는 이렇게 팬트리가 있습니다. 이제 안방을 보시겠습니다. 안방을 마스터룸이라 그러죠. 안방은 이제 안방답게 이제 베란다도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옆에는 이제 드레스룸이 이제 안방에 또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이 또 있고요. 이제 복도 쪽으로 오시면 작은 방들이 두 개가 있는데요. 지금 텄습니다. 확장형으로 했는데 나중에 가벽 설치하셔가지고 두 개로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복도 끝에는 공용 욕실. 이제 현관 쪽으로 오시면요, 이제 이렇게 현관 팬트리, 그리고 반대쪽에는 이제 신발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신발장 이렇게. 8차 타입 보시겠습니다. 같이 들어가서 보시죠. 방 3개, 화장실 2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거실인데요. 거실 되게 넓습니다. 통창이 있어서 시원시원하고요. 그리고 거실 반대편은 주방인데요. 주방은 이제 일하기 편하게 디귿자 형태로 동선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환기창. 그리고 이제 팀장님 저기 이제 주방 옆에 있는 세탁실 및 다용도실을 비춰주세요. 그리고 이제 안방을 보시겠습니다. 안방. 안방을 마스터룸이라고 그러는데요. 이렇게 베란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레스룸을 보시겠습니다. 드레스룸이요. 이제 드레스룸 옆에는 이제 부부 욕실. 이제 안방을 나오시면요, 거실에 있는 팬트리가 있습니다. 거실에 있는 팬트리 이쪽에 있습니다. 거실에 있는 팬트리. 이제 장식장이 보이고, 이제 복도 쪽에 작은 방을 보시겠습니다.
이제 복도 끝으로 오시면 또 다른 작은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복도 끝에 있는 공용욕실. 이제 현관 쪽으로 오시면요, 요즘에 유행하는 현관 팬트리를 갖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는 이제 신발장이 넉넉하게 있습니다. 저와 같이 평택 화양지구 서희스타힐스 센트럴파크2차 아파트를 보셨는데 어떠신가요? 여기는 지금 정말로 내 돈 한 푼 없이 계약이 가능합니다. 거기다가 지원금도 1,500만 원 이렇게 지원해 준다고 하니까요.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아마 이번이 기회인 것 같습니다. 저렴한 분양가에다가 일반 아파트로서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전화를 주시면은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